안녕하세요. 오 분 심리학 한선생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에서는 에릭슨의 심리사회적 성격 발달 이론 두 번째 단계 자율성 대 수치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뭐 교재에 따라서 자율 대 수치와 의심, 뭐 수치와 음, 회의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경우도 있고요. 에, 중요한 것은 이제 자율성이라는 가치와 수치심 또는 회의라는 가치입니다. 아, 마찬가지로 이제 뭐 자율성만 보장된다고 좋은 것이 아니고 또 이제 수치와 회의의 균형을 통해서 아이의 성격이 발달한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. 역시 이 자율성과 수치와 회의의 그 균형을 맞추어주는 중요한 타인이 바로 요 시기에 중요한 타인이 이제 주양육자가 되겠습니다. 보통 전통적으로 요 시기, 뭐 한 태어나서 한 두세 살 정도, 한 살에서 세 살 정도 시기라고 볼 수가 있는데, 보통 요 시기까지는 전통적으로 동서양을 막론하고 이제 어머니들께서 아이의 이제 주양육자 역할을 하셨기 때문에 보통 이제 어머니라고 표현을 합니다만 주양육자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시기에 벌어지는 이제 중요한 아이의 그 발달 과제가 이제 배변 훈련이라는 것이 있습니다. 뭐 프로이트의 이제 남근기에서도 말씀드렸던 남근기, 음, 남근기 전 이제 항문기에서도 이제 말씀드렸던 내용인데, 어, 이제 신체 발달도 어느 정도 이루어지고 이제 걸음마를 한다든지 이런 이제 세부 근육까지는 아니어도 어, 이제 대근육, 이제 걸음마 일어서고 걷고 하는 이런 대근육을 사용할 수 있는 발달 시기가 됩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인지적으로도 이제 대상 영속성을 획득을 하고 또 이제 조금 더 자기가 이제 걸어가서 뭘 만지고 직접적으로 이런 이제 인지를 발달시킬 수 있는 단계죠. 자, 그래서 이제, 어, 다시 말해서 이 두 양육자, 우리 가족, 어머니, 아버지와 한 가족이 되어서 내가 살아갈 수 있는 존재가 되는 시기입니다. 어, 그 전에는 이제 뭐 이동도 불편하고 뭐 알아들을 수 있는 말도 잘 없고, 그죠? 할 수 있는 일도 없고 해서, 어, 거의 백 퍼센트 이제 부모님의 에, 의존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다면 이때부터는 이제 자기 스스로, 어, 내 존재를 책임져 갈 수 있는 시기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중요한 가치로 자율성이 들어가는 것이죠. 그 자율성을 경험하게 되는 이제 중요한 과제가 바로 배변 훈련인 것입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오줌똥을 가리게 되면서 이제 자율성을 획득하게 되는데, 어, 이것이 이제 쉽지가 않습니다. 처음부터 바로 이 배변을 하게 되는 경우는 잘 없고, 이제 수많은 실수와 조절 과정을 통해서 자율성을, 예, 바람직하게 획득을 하는 것인데, 그 자율성을 획득하기 하게 될 때까지 이 아이는 수많은, 어, 수치심과 이제 회의를 겪게 됩니다. 내 능력에 대한.
어, 그것도 못해? 어, 다른 사람들 다 하는 그 배변을 너는 못해? 어, 굉장히 창피하고요. 수치스럽고, 또 회의, 어, 난 이거밖에 되지 않는 존재였나? 어, 아직도 내가 갈 길이 많구나. 어, 나는 좀 모자란 사람인가 보다 하는 이런 그 좌절을 통해서 어, 바람직한 형태의 자율성을 획득을 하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이 균형을 맞춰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, 이제 부모님들의 어떤 그 양육 태도에 따라서 이 균형이 결정이 됩니다. 어떠한 부모님들께서는 이제 굉장히 어, 엄격한 배변 훈련 또는 이제 이 시기에 그 자율성의 경험을 어, 해주시는 경우가 있죠. 그래서 이제 이 시기가 되면 아이들이 이제 모든 것을 자기 맘대로 어, 내가 해, 한번 해보겠다라는 식의 태도를 보입니다. 그래서 이제 뭐 옷도 지가 입겠다, 뭐 밥도 자기가 먹겠다, 뭐 문 따고 들어오는 것도 이제 자기가 하겠다, 다 이런 식으로 어, 자기의 자율성을 이제 실험을 하려고 해요. 근데 이것을 이제 부모님들이 다 맞춰주시기가 굉장히 힘들죠, 그죠? 아이들이 뭐 이제 동작도 어, 정밀하지가 못하고 뭐 하기 때문에 옷 입는데도 한 세월, 밥을 먹어도 뭐 다 흘리고, 뭐 이제 집에 그 비밀번호 키도 하루 종일 누르고 있고, 근데 부모님들은 이제 시, 시간 계획이 있고 그런 이제 시간에 쫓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, 아우 하지마, 내가 응? 엄마가 해줄게, 아빠가 해줄게, 넌 가만히 있어, 네가 뭘 한다고 그래, 이런 식의 이제 양육 태도가 나오기가 쉽습니다. 뭐 어쩔 수가 없어요. 근데 이제 그런 것을 들을 때 이 아이는 자율성에 좀 이제 손상을 입고 수치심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죠. 그렇다고 뭐 자율성만 보장해주게 되는, 되는 것도, 하는 것도 바람직한 양육은 아닙니다. 그래서 내가 뭘 할 수 있고 뭘 못하고 내 단계에서 할 수 있는 것을 명확하게 일관적으로 교육하시는 것이 이, 이 시기에 주 양육자의 역할이 되는 것이죠.